안녕하세요 여러분, CG팩토리입니다. 이번에 제가 보다시피 3D 프린터를 샀는데 이제 입문기에 대해서 첫 번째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산 프린터는 뒤에 있는 완하오 dupicator 8 레진 프린터인데 지금 pre-order하고 발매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정보가 많이 없습니다. 제 sculpting 베놈 머리가 성공하기까지 어떤 과정을 거쳤는지 좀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 갖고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일단은 이 테스트 프린트가 성공하기까지 한 8번 정도 실패를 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몇 번 실패는 제 잘못이 있었어요. 세팅을 잘못해 갖고 빌드 플랫폼을 바닥에 완전히 맞춘 상태에서 출력을 시작을 했어야 됐는데 제가 그 설명서를 잘 안 보고 세팅을 하다 보니까 밑에 이제 그 레이저가 쏘면서 빌드 플랫폼에 붙지 않아 갖고 출력이 실패해 갖고 몇 번은 그렇게 실수한 거는 제 실수를 인정을 합니다. 근데 제가 답답했던 거는 일단은 dupicator 8이 발매된 지 얼마 안 돼 갖고 정보가 많이 없고, 그리고 이제 사용자들의 그러한 커뮤니티나 그런 게 거의 없다시피 해요. 그러다 보니까 자료를 구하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여기에 나와 있는 완하오의 가이드를 따라서는 절대 출력할 수 없는 그러한 설정이었어요. 그 이후에 몇 번 더 실패를 많이 했습니다. 출력이 가능한 세팅 값을 찾기 위해서 제가 혼자 실패를 많이 하고 그러한 결과 끝에 한 8번 실패 이후에 이렇게 조그만 테스트가 성공이 됐습니다. 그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요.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서포터만 출력이 되는 그러한 실패를 몇 번 했어요. D8 프린터가 사용하는 슬라이서 프로그램을 디폴트 값으로 출력을 했는데 불구하고 저렇게 출력이 됐어요. 문제점을 이제 뭔지 찾으려고 이렇게 저 혼자 고군분투하면서 이것저것 뒤지다 보니까 일단은 완하오에서 제공하는 디폴트 값으로는 절대 출력이 안 되더라고요. 경화 시간이나 그리고 이제 서포터의 크기를 다르게 해서 더 크게 해서 본체가 같이 출력이 되게끔 몇 번 테스트를 더 한 다음에 출력이 성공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서포트 위에 본체가 출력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완하오 측에서 그 디폴트 값을 좀 어느 정도 정해주고 그러고서 출시하면 더 좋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테스트 할 수 있는 STL이 기본적으로 있는데 그거와 프로그램의 기본 디폴트 세팅으로 출력을 하면은 절대 안 나와요. 몇 번 테스트를 하고 경화값을 늘려갖고 이제 빌드 플랫폼에 경화값을 늘리면은 이제 붙게 되잖아요. 이제 그거를 좀 시간을 많이 늘려갖고 그런 식으로 이렇게 수정을 해갖고 출력을 했습니다. 이제 뭐 테스트하고 그런 거는 뭐 큰 문제가 안 되는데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레진을 좀 낭비를 하고 시간이 많이 걸리는 작업이기 때문에 조금 손해를 본 것 같아요. 전기급세도 그렇고 실패도 많이 하고 버리기도 많이 버렸고, 그런 식으로 지금 배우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뒤에 보면은 지금 현재도 프린트 중이에요. 제가 지금 성공했던 베놈 머리를 크기를 10cm 정도로 해갖고 다시 출력을 하고 있어요. 10cm 정도면 한 이 정도 되겠죠? 그러니까 머리 하나 이 정도 되면은 본체까지 이제 몸통까지 하면은 꽤 큰 출력물을 이제 최종적으로 완성을 해서 조립하는 과정을 지금 제가 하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테스트 중이고 제가 사진을 보여드리겠지만 레이어가 아직 보여요. 얼굴 쪽에서 출력하는 방향도 약간 기울게 하고 레이어 층을 굉장히 작은 단위로 더 낮춘 다음에 해야지 퀄리티가 더 높아질 거라는 것을 배웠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그렇게 수정을 하면서 좀 더 퀄리티 있는 그러한 제작물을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실패도 많이 했고 그럼으로써 레진도 많이 사용을 했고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현재까지 레진 프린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퀄리티가 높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직 레이어가 눈으로 보이는 단계이고, 물론 최고의 그런 세팅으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좀 더 그럴 것 같은데, 이런 부분은 또 나중에 제가 더 사용을 해보고 또 후기를 남길 예정이고, 지금까지를 보자면은 좀 아쉬운 거는 기본 세팅을 좀 일반 유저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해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남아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3D 프린터를 처음으로 다뤄보기 때문에 경화 시간이나 뭐 그런 세팅을 잘 몰라요. 그래서 하나하나 공부하면서 맨땅에 헤딩을 하면서 그리고 테스트를 하면서 배워가는 과정인데, 그런 과정이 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일단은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리고 재료 소진도 많이 하고 그러기 때문에 이러한 과정들을 좀 완하오 측이나 아니면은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측에서 조금 더 정보를 제공해주면 좋겠어요. 제가 현재 지금 뒤에서 한 10cm 정도 크기의 베놈 머리를 제작 중이니까 그게 완성이 되고 또 몇 번 테스트를 하고 사용을 한 다음에 또 2차 후기를 남길 예정이니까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